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세 개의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천뢰무망입니다. 진실된 자에게 행운이 온다. 무망괘가 말하는 정직의 힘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무망괘를 소개합니다. 이 괘는 주역 육십사 괘 중 스물다섯 번째 괘입니다. 순수함, 정직, 자연스러움이라는 상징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괘의 괘상을 보면 위에는 하늘을 상징하는 건괘, 아래는 우레를 상징하는 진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천뢰무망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천명과 순리를, 우레는 각성과 갑작스러운 변화를 나타내며 이 둘이 결합해 순수함, 정직, 자연스러움이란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천뢰무망의 무망은 헛됨이 없음 또는 순수한 의도를 나타내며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정직하게 순리를 따르는 그런 자세를 상징합니다. 천뢰무망괘의 상징어 순수함, 정직, 자연스러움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를 순수한 본성으로 맞서는 도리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천뢰무망괘의 의미를 스토리를 통해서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는 희망입니다.
오래전 도시 사람들은 허영과 욕망에 빠져 순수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그들 앞에 한 청년 태윤이 등장합니다. 태윤은 계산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돕고 정직한 말과 행동으로 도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처음에는 조롱하던 사람들도 점차 그의 진정성에 감동하며 자신들의 내면을 돌아보게 됩니다. 결국 허영으로 물들었던 도시는 다시 정직과 따뜻함으로 가득한 공동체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무망괘가 전하는 핵심, 순수한 마음은 세상을 바꾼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즉, 천뢰무망괘는 거짓과 허영 속에서도 순수함이 결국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천뢰무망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은 천뢰무망괘의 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무망, 원형이정, 기비정유생, 분리유유왕. 이를 해석하면 무망괘는 원형이정의 네 가지 덕이 있다. 바르지 않으면 지향이 생기니 나아가는 바가 있으면 이롭지 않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해석은 순수한 정직함은 형통을 부르며 억지스러운 시도는 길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결국 순수함과 정직함이 중요하다는 괘사 내용이 됩니다. 이 괘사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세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순수한 마음으로 행동하라. 둘째, 변화에 저항하지 마라. 셋째, 자연의 리듬을 신뢰하라. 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행동하라를 설명하면 진정성을 가지고 주변을 대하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협상 시 상대 이익도 고려하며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변화에 저항하지 마라. 갑작스러운 위기를 받아들이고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예를 들면 직장 변화 속에서 새로운 도전에 열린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자연의 변화, 자연의 리듬을 신뢰하라. 인위적인 결과보다 과정의 조화를 중시하세요. 예를 들면 계절에 맞추어 씨를 뿌리는 농부처럼 타이밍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천뢰무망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교훈. 첫째, 순수한 마음으로 행동하라. 둘째, 변화에 저항하지 마라. 셋째, 자연의 리듬을 신뢰하라. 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천뢰무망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시운, 억지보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길 때 길한 운이 열립니다. 둘째, 재운, 정직하게 노력하면 서서히 자산이 늘어납니다. 단, 단기 이익을 쫓는 투기적 행동은 피하세요. 가정운, 가족 간에는 솔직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작은 거짓말이 큰 오해로 번질 수 있습니다. 건강, 예기치 못한 사고나 부상에 주의하세요. 생활 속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뢰무망괘는 네 가지 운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천뢰무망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실은 가장 단순한 곳에 있다. 하늘의 뜻과 우리의 힘처럼 진정한 변화는 자연과 조화를 이룬 진실된 삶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순수하다면 그 마음이 곧 행운을 부르는 힘이 될 것입니다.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맑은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아래 상수주역티비에서 매 오 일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축적과 준비의 지혜를 상징하는 산천대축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